자, 그러면 32쪽 전류, 전압, 저항에 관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전류. 전류라는 건 전하의 흐름입니다. 전하의 흐름이에요. 양전하, 음전하 두 가지가 있죠. 전하가 흐르는 까닭, 전지가 연결된 회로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전자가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면서 전하를 운반하였기 때문이다. 전하가 흐르는 까닭은 전자가 이동을 하는 거야. 어디에서 어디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면서 전하를 운반하기 때문이다. 이 전자의 이동 방향을 꼭 알아두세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자, 2번 전류의 방향. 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흐릅니다. 전자랑은 정반대죠. 전류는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밑에 정리가 돼 있네요. 전자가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하고 전류는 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요게 반대입니다. 그래서 전자가 흐르는 방향과 전류가 흐르는 방향은 서로 정반대이다. 요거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거 꼭 알아두세요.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그리고 전자의 이동 방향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들어간다. 자, 3번 전류의 단위 암페어를 사용합니다. 암페어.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전류는 끝. 자, 그 다음에 2번 전압. 전압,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이 바로 전압이다. 전압의 단위는 볼트를 사용한다. 3번 물의 흐름과 전기회로. 높은 곳에 있는 물이 떨어지면서 물레방아를 돌리는 것처럼 전기회로에서는 전류가 흐르면서 전구에 불을 켭니다. 자, 그래서 밑에 그림이 나와 있는데 요 그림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잘 비교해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왼쪽이 이제 물을 예로 든 거고, 오른쪽이 실제로 전류, 전지, 전구가 하는 역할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놓은 건데 볼게요. 자, 흐르는 물, 바로 여기서는 전류가 됩니다. 그리고 펌프, 물을 계속 흐르게 하죠. 펌프가. 그게 여기 오른쪽에선 전지가 돼요. 전자를 지속적으로 이동하게 하여 전류를 형성하는 것, 즉 펌프의 역할을 하는 건 바로 전지다. 계속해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물레방아. 높은 곳에 있는 물이 떨어지면서 물레방아를 돌립니다. 전구, 전류가 흘러 전구에 불이 켜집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각각이 뭐에 맞는지 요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다시 한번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확인 문제 보시면 전자의 이동 방향은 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이죠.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간다. 전류의 방향은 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방향이다. 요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자의 이동 방향과 전류의 이동 방향은 서로 반대이다.
전기회로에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을 뭐라고 한다? 전압이라고 한다. 요 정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